안녕하세요. 남자들의 주부생활 김승현.
아, 박건우입니다.
네, 우리가 오늘 이...
근데 여기 좀 조용히 해야 돼.
아, 그래요?
네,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내 맘이지.
아니 근데 그래도 좀 촬영.
근데 우리 오늘 여기 왜 왔죠?
네. 어, 저희 이제 거래처 때문에 왔는데 그 거래처 분이 이제 여기를 추천해 주셨잖아요.
응.
네, 근데 저는 사실 염소탕이라는 걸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드셔보셨어요?
난 안 먹어봤지.
그래서 염소탕이라는 게 되게 생소하기도 하고 제가 알기로는 되게 몸에 좋은 걸로는 알고 있는데 그 맛이 어떤 맛인지는 제가 한 번도 먹어보진 않았거든요.
나는 얘기는 들었는데 염소탕이 굉장히 몸에 좋고 피곤하고 나른하고 원기회복에 좋다라고 내가 알고 있는데 난 사실 먹어본 적은 없어.
네.
근데 난 오늘 이 집이 염소탕을 좀 뭐 잘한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
또 감사하게 또 촬영을 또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시킨 메뉴가 뭐야?
셰프님이 시켰잖아요.
그래?
<laughs> 이게 아까 염소탕 시키시지 않으셨어요?
이거 시킨 메뉴가 뭘 것 같아? 염소탕이 아니고 염, 염소전골.
전골? 아 근데 그럼 차이가 어떤 건지 아세요?
전골하고 탕의 차이는 전골은 끓여서 먹는 거고 탕은 뚝배기에 그냥 한 그릇씩 나오는 거고.
네.
그렇기 때문에 전골을 먹어야 또 깊은 맛을 느낄 수가 있지.
음.
염소고기 못 먹을 것 같아서 내가 염소전골하고 닭게장을 시켰는데
음. 저는 영국에서 있을 때 토끼하고 비둘기 이런 건 먹어봤거든요.
영국에?
네.
와.
잘하는 데는 잘하고 못하는 데는 되게 비린데 염소는 제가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어, 그래? 이런 전골집에 오면 이 부추를 먼저 살짝 데쳐가지고 이 고기하고 싸먹는 거지.
음.
이렇게 탁 데쳐서 여기 보면 이렇게 고기가, 야, 이거 근데 이거 소고기 같은데?
아.
염소고기도 이렇게 소고기처럼 되게 똑같이 생겼네.
네.
이 집만의 또 특제 소스가 준비되어 있는데 내가 여기 사장님께 얘기를 들었는데 고추장 베이스에
이게 뭐예요? 어. 네. 음, 저도 한번. 네. 자, 마늘,
마늘을 넣고 음, 칼칼하게 먹는 사람은 이렇게 청양고추를 넣고 음, 이게 들깨가루인데 또 사장님께서 방앗간을 하신대.
청양고추. 네.
그래서 방앗간에서 직접 빻아가지고 만든 들깨가루야.
어. 언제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본인이 또 방앗간을 하신다고 하니까.
들기름이에요, 이거?
그렇지.
들기름?
근데 이게 들기름도 오래되면 쩐내가 난다고 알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냄새가, 아, 들기름 냄새가 바로 방앗간에 짠 그런 냄새인 것 같아.
음, 너무 좋다.
또 이렇게 한번 양념장을 또 섞어줘야 제맛이잖아?
음, 어, 맛있는 냄새. 음.
긴장되긴 한다. 자, 보면, 자, 이렇게 해서 부추에 싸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고기가 되게 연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뭐 염소고기 같지 않고 소고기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음, 아, 제가 먹어봤는데요. 소고기?
음, 되게 부드럽다.
그냥 소고기에 양지 뭐 삶은 그런 고기에 소스에 찍어 먹는 그런 느낌?
냄새가 잘 안 나요.
염소고기 못하는 집 가면 굉장히 누린내도 나고 소스가 맛이 없으니까 전골이 맛이 없다고.
음.
강원도 평창군 대화에 있는 남산골이에요. 저희는 재료를 사는 건 절대 안 사고 제가 된장, 고추장 이런 거 다 담아가지고 제가 끓일 때 그걸로 해요. 제가 직접 담아가지고. 옛날 깊은 맛이랄까? 그래요. 그래서 냄새도 안 나고 좀 담백한 맛이 있죠.
염소고기를 부추에 같이 감싸서 여기에 생강 한 점을 먹으면 또 기가 막힌 맛이라고 했어. 양지 수육 먹은 그런 느낌?
음.
음. 그냥 이거
저는 생강이랑 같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생강향이 나니까 그냥 꿀떡 그냥 넘어가는데?
음, 진짜 맛있어.
음, 이 집 좀 잘하는 집인가 보네. 근데 염소 처음 먹는데 진짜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네.
반찬도 되게 정갈하고 뭐 직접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원래 이런 집은 다 직접 반찬 같은 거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국물을 탁 쪄가지고, 와, 국물이 서서히 줄여서 오랫동안 끓여서 먹어야 진짜 전골의 제맛이라고.
와,
야, 그 염소고기 먹어주니까 몸에 피로가 그냥 쫙 풀리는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진짜 영양분이 되게 고단백인 것 같고 느낌이. 원래 보통 뭐 삼계탕도 많이 드시고 뭐 이렇게 원기 회복하려고 또 많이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진짜 좀 기력 없으실 때나 특히 여름철에 되게 손님 많을 것 같고.
근데 박 셰프는 보양식 하면 뭘 먹어, 주로?
네. 저는 보통 삼계탕 먹죠.
그치, 일반 사람들 보양식 하면 삼계탕 아니면 장어탕, 뭐 추어탕 이런 거 먹는데 내가 좀 몸이 안 좋거나 이럴 때 이런 보양식 한 그릇 먹으면 기가 막힐 것 같네.
네. 추어탕. 네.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친구랑, 친구가 막 백숙 좋아하니까 그 누룽지 백숙인가?
음.
막 칠만 원? 한 마리에? 여기 보니까 전골이 지금 이 인 이상인데 한 이만 삼천 원?
야, 싸다. 우리가 삼계탕 보통 일반적인 삼계탕 시켜도 만 팔천 원 정도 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염소탕이 좀 가격대가 좀 저렴하네.
만 육천 원대?
음.
그 정도면 진짜 싼 거죠.
야, 그리고 염소 아니야. 염소고기를 어디서 그렇게 먹어? 서울에서 좀 여행차 뭐 갈 때 한번 들려서 몸보신하고 내려가도 좋은 그런 집?
네. 음, 맞아요.
이 가격대면 찐 추천이지.
맞아.
먹을만하네.
가격은 진짜 가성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야, 우리 이 집 오늘 잘 왔다, 야.
음. 여기 현지 분이 알려주신 맛집이다 보니까 조금 더 신뢰도 가고 와서 먹어보니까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와, 그러고 반찬이 몇 가지 안 되면 다 맛이 있네. 손맛이 있네, 이 집이.
네.
옛날에 엄마 아버지 해서 드시던 걸 많이 봤거든요. 엄마 아빠 하는 대로 보고 배운 것처럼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도 주변 분들이 맛있다고 많이들 오세요. 늘 고맙고 감사하죠.
이게 먹으니까 확실히 열이 오르는데
이 염소 전골 이런 거 먹으면 몸이 이렇게 좋아지면서 열이 난다 그러더라고.
네.
염소탕을 못 먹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닭게장을 시켰거든? 난 사실 박시부 네가 안 먹을 줄 알고 이거 시킨 거야. 근데 너 그걸 너무 잘 먹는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염소전골을. 근데 우리가 닭게장 하면 닭이 많이 들어가 있고 국물이 이렇게 진한데 이 집은 좀 특별하게 고사리가 좀 들어갔네, 닭게장에.
음, 음, 어, 고사리 너무 좋죠.
음.
색깔이 좀 진하고, 어, 국물이 완전 진국인데요? 저는 그렇게 맵진 않은 것 같아요. 매우세요?
음. 염소탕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육개장 시켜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고 너무 좋네. 음.
다 드셨어요?
네, 어, 너무 잘 먹었어요.
아, 그래요?
네.
볶음밥도 해드릴까요?
아, 볶음밥 있어요?
네, 여기 국 조금 남은 데다가 볶아 드시면 맛있어요.
아,
아, 그래요? 그렇지. 볶음밥 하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볶음.
네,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배부를 땐 못 먹는데, 어, 이건 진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냄새가, 들기름 냄새가 너무 좋네.
음, 아까 먹었던 저희 염소 그 진액 느낌이라서 그런지 그 들깨가루 향도 나면서 되게 고소한데요?
저기 삼겹살 먹고 난 다음에 삼겹살 그 김치에 그 김가루 넣고 이렇게 참기름으로 싹 볶아가지고 먹는 그런 딱 그 맛인데?
음,
어서 많이 먹어본 듯한 그런 볶음밥.
좀만 더 먹을게요. 아, 이게 배불러도 들어가네, 이게.
근데, 근데 너무 잘 먹는 것 같다.
너무 맛있어요.
무슨 먹방하러 왔어?
먹방이죠, 이게.
아, 그래?
<laughs>
근데 너무 잘 먹는데?
저, 저 스타일 잘 아시잖아요. 저 입 되게 짧은 거.
아니, 근데 오늘 보니까 입 짧은 사람 같지 않은데? 계속 먹는데?
그러니까 저는 되게 호불호가 강한 게 진짜 맛있으면 조금 더 먹거든요.
응.
제가 음. 먹는 것보다. 오늘 약간 진짜, 네, 서른이 지나니까 약간 건강에 좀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좋은 거 이런 것들 좀 찾게 되더라고요.
입에 좀 맞아? 그래?
근데 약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나이 먹었나 약간 이런 생각.
근데 이왕 돈 쓰는 거 좋은 거 먹으면 좋지.
아, 진짜 맛있다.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양도 많고, 특히나 아까 셰프님 말씀하신 것처럼 서울보다는 확실히 또 시골 인심이 또 푸짐하다 보니까 어, 너무 양도 많고 너무 맛있게 먹어서 어, 정말 한 끼 너무 진짜 맛있게 먹, 먹고 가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